계속해서 함께 욥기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욥은 먼저 친구들에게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처럼 자신을 핍박하지 말 것을 이야기하죠. 이 절망스러운 상황에서 욥은 자신의 순전함을 밝히려고 자신의 무죄가 입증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 두 가지를 말합니다. 첫 번째는 자신의 순전함을 책에 기록하되 철필과 납으로 돌에 새겨 영원히 기록되기를 바랬습니다. 욥이 이렇게 하기 원했던 이유는 죽기 전에 자신의 순전함이 입증되지 않더라도 죽은 후에라도 자신의 순전함이 입증되려면 그때까지 없어지지 않을 기록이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구속자 또는 대속자가 자신의 순전함을 변호해 줄 것이라고 말합니다. 욥은 지금 하나님께서 어떤 이유에서인지 몰라도 침묵하고 자신을 외면하고 계시지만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으로 결국 언젠가는 자신의 억울함을 밝혀주고 자신을 구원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에 대해 고백합니다. 욥이 살아있는 동안에 자신의 무고함이 증명되지 못한다 하더라도, 욥이 죽는다 해도 육체를 벗어난 상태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겠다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욥은 자신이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 낯설게 보지 않을 것이며 더 이상 자신을 악인으로 보시지 않는 하나님을 대면할 것을 또 말하죠. 그리고 욥은 친구들의 잘못된 판단과 행동에 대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사실 친구들이라면 욥이 힘들어할 때 함께 위로하고 또 기도해주고 옆에서 힘이 되어주는 것이 당연한 일인데 친구들은 어떻게 욥을 공격할까? 인과응보의 관계에서 욥의 고난이 죄의 뿌리로부터 왔다는 것을 인정하게 만들까? 그러면서 욥을 계속해서 평가하고 판단하고 정죄함으로 괴롭힌다면 하나님께서 친구들을 판단하시고 칼로 친구들을 심판하실 충분한 이유가 된다고 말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나는 어떤 사람인가 이렇게 질문하게 됩니다. 욥의 친구들처럼 자신들이 알고 있는 틀 안에서 자신들이 알고 있는 얄팍한 지식으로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을 옹호한다고 하지만, 하나님을 안다고 하지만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욥의 친구들의 모습이 나에게 있지 않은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욥을 바라본다면 긍휼한 마음으로 바라봐야 됩니다. 긍휼한 마음으로 욥의 소리를 듣고 함께 위로하고 기도하고 이해하는 것이 당연한 일인데, 어떻게 하면 욥을 공격할까 그러면서 욥을 정죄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의 의로움을 내세우지만 그들에겐 하나님의 마음, 그 긍휼한 마음이 이들에게 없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긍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구약의 율법과 신약의 새 계명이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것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의 사랑을 강조하죠. 하나님은 우리를 정죄하고 심판하고 비난하고 멸망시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고 더 사랑하기 원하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 그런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기 원하시는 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의 절정을 이룬 사건이 있죠. 긍휼하신 하나님께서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 독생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 대신 죽게 하셨잖아요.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마음, 우리를 향한 사랑인 줄 믿습니다. 긍휼한 마음으로 고통받는 이들의 소리를 듣고 우리의 이웃을 섣불리 판단하기보다 이들을 이해하고 사랑하는 그런 긍휼한 하나님의 마음을 갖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